현재 전 세계는 유월부터 들이닥친 폭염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요. 인도에서는 이 주 전부터 섭씨 사십오 도가 육박하는 폭염이 이어졌고, 미국에서는 몇몇 지역에서 최고 기온이 무려 사십구 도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현재 기상학자들은 이십이 년 유럽을 강타했던 최악의 폭염이 재현될 수 있다며 경고하는 상황입니다. 유럽 대부분의 국가 상황은 마찬가지겠으나 지중해성 기후로 안 그래도 여름이 더운 남유럽의 경우 국민의 걱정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서도 이번 여름은 걱정하지 않는다고 의외의 말을 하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은 바로 스페인의 한 작은 마을. 일 년 전 그들의 상황은 지금과 달리 다른 유럽의 지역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최악의 폭염 때문에 열사병에 시달려 병원에 실려가거나 심지어 죽는 사람까지 나왔죠. 하지만 마을에 나타난 누군가가 이들을 구세주처럼 구원해 주었다고 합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스페인 아라곤주 테루엘 지방에 있는 올리에테에 사는 파블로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으로 치면 올리에테에서 마을 이장 정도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올리에테는 인구가 몇백 명으로 줄어들어 한때 마을에 있는 유일한 학교가 폐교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페인 정부에서 저희같이 유령 마을이 될 위기에 처한 곳들을 위해 디지털 노마드 제도를 추진하기 시작했는데요. 정부에서 추진한 원격 근로자를 위한 마을 네트워크 프로그램에 가입한 저희는 디지털 노마드 마을로 홍보되었고 고속 인터넷을 설치했으며 마을의 와이파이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비록 도시처럼 많은 시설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자연 풍경이 무척 아름다운 올리에테에는 물 좋고 공기 좋은 곳을 찾아온 외국인이나 국내 재택근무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복잡한 바르셀로나보다 조용하고 평화로우며 생활비도 싼 올리에테에 와서 행복해하는 듯 했습니다. 그 외에도 올리브 나무 후원하기 프로젝트 등 마을을 살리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학교도 폐교 위기를 벗어나고 예전보다 훨씬 살만해졌습니다. 저희 같은 마을이나 소도시를 살리기 위해 이유 국가 출신이 아닌 외국인들도 어렵지 않은 조건으로 일 년 동안 거주가 가능하도록 법안도 추진 중이라 저희는 우리 마을의 장래가 밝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최악의 폭염이 찾아오면서 잠깐의 행복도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원래 스페인은 따뜻한 나라지만 유월에도 사십 도가 넘을 만큼 더운 날씨는 이례적이었습니다. 아무리 스페인이 따뜻한 나라라고 할지라도 이 정도로 더운 날씨를 경험한 건 처음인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엄청난 폭염을 견디지 못한 사람들은 열사병에 걸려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멀다 하고 병원에 실려가는 사람이 속출하곤 했죠. 저희 마을이 사십삼 도까지 올라갔던 날, 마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카를리나 할머니가 더위를 견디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모두 검은색 상복을 입고 할머니의 죽음을 애도했지요.
매일같이 한두 명씩 실려가거나 심지어 죽는 사람까지 나오는데 외지인들도 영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외지인들은 저희 마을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자연 좋고 따뜻한 곳을 찾아서 온 재택근무자들은 차라리 생활비가 비싸더라도 날씨가 조금이라도 선선한 나라를 찾아 떠나버렸죠. 마을은 점점 다시 예전처럼 황폐해져 갔습니다. 아니, 오히려 예전보다 더 황폐해졌다고 봐야겠네요. 아픈 사람들이 많으니 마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뭔가 대책회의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듣기 위해 마을 사람들뿐만 아니라 장기 숙박 중인 외국인들도 회의에 참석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에어컨을 새롭게 설치하는 게 어떻겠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정부에서 저희 마을에 나오는 지원금이 있어서 각 가구당 보조금을 줘 본인 부담금 비율을 줄이고 에어컨 설치를 유도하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요즘에는 저렴하면서도 성능 좋은 외국산 에어컨이 많으니 더위를 생각하면 충분히 쓸만한 비용이라는 것이죠. 웬만한 가정마다 에어컨이 있는 한국과 달리 저희 스페인은 에어컨이 없는 가정이 많습니다. 스페인 인구 중 삼분의 일만이 에어컨을 갖추고 있는 정도죠. 심지어 에어컨을 갖춘 사람들도 옛날에 산 에어컨이라 전기를 많이 먹는 정속형 에어컨을 구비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안 쓰는 사람이 허다했습니다. 에어컨을 설치하자는 주민 말을 들어보면 요즘 나오는 인버터형은 에너지 효율이 좋은 제품이 많아 전기세도 훨씬 덜 나온다고 하더군요. 그러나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에어컨을 설치하고 싶어도 에어컨 설치 예약이 많이 잡혀 사람을 부를 수 없는 수준이었다는 겁니다. 에어컨 회사에 전화를 걸어보니 그들은 꽤 난감한 목소리로 최소 세 달 이상은 기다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무더위를 에어컨으로 이겨내야 한다는 생각은 저희뿐만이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에어컨을 잘 안 쓰는 스페인 사람들조차 이번 여름은 못 참겠는지 에어컨을 사겠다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고 하더군요. 게다가 에어컨을 설치하자는 의견에 회의적이었던 어떤 주민은 에어컨을 산다고 해서 마음껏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에어컨 온도를 제한해서 시원하게 틀긴 힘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애써 찾은 해결책은 수포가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태연한 목소리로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꼭 에어컨을 기사가 설치해줘야 하나? 우리가 설치하면 되지요. 그리고 온도를 많이 낮추지 않아도 시원하게 쓰는 방법이 있어요. 사람들은 황당한 소리를 들었다는 듯 그를 쳐다보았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그렇게 쉬운 거라면 뭐하러 기사를 쓰겠어요. 우리는 얼토당토하는 소리를 한 남자를 쳐다보았습니다. 그 남자는 우리 마을에 세 달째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 미스터 전이었습니다. 직업이 스페인어 번역가라서 그런지 사람들과 대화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스페인어가 수준급이었죠. 동양인이 스페인어를 잘하는 것에 호감을 느낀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먼저 다가갔고, 그래서 외지인임에도 불구하고 마을에 아주 잘 적응하여 지내고 있는 사람이었죠. 그가 우리 마을에 오게 된 것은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곳에서 몇 달 살아보고 싶어서였습니다.
미스터 전의 말에 따르면 한국에서는 외지에서 한 달 살아보기, 두 달 살아보기 같은 것이 유행하고 있어서 다른 도시나 나라에서 살고 오는 것이 인기라고 합니다. 그는 밝고 유쾌한 성격이었지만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으면 어느새 불쑥 끼어들거나 참견을 잘한 참견쟁이 한국인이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지금처럼 실없는 소리도 많이 했고요. 나쁜 뜻으로 부르는 것은 아니고 친근함의 표현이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우리가 저렇게 복잡한 걸 설치하냐면서 농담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진지한 표정으로 충분히 우리도 스스로 설치할 수 있는 에어컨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동식 에어컨을 제안했습니다. 실외기 없이 본체만으로 설치할 수 있어 일반인들도 설명서만 봐도 설치할 수 있다고요. 그는 자기가 쓰는 게 있으니 보여주겠다고 자취방으로 안내했습니다. 그의 방을 들어간 순간 확실히 바깥에 비해 시원함이 확 느껴지더군요. 깜짝 놀라 에어컨을 틀어놓고 집에 나간 거냐고 했더니 원래 에어컨은 장시간 나가지 않은 이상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는 계속 틀어놓는 게 더 에너지 효율에 낫다고 말하더군요. 에어컨을 별로 써본 적 없는 저에게는 오히려 틀어놓는 게 에너지 효율에 좋다는 점이 참 신기했습니다. 그의 이동식 에어컨 기계는 호스에 연결되어 있었고 호스는 창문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호스를 통해 에어컨에서 나오는 열기를 바깥으로 배출해주기 때문에 미닫이 창문이 있는 집이면 누구나 이동식 에어컨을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동식 에어컨을 구경하던 어떤 이가 자기도 외국에서 이걸 쓰는 사람을 한번 본 적 있는데 물통을 자주 비워줘야 하지 않냐면서 불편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어놓는데 비가 내릴 때는 어떻게 할 거냐고 말하더군요. 그러나 자기가 쓰는 요즘 한국 제품들은 자체적으로 기계 내에서 증발을 시켜줘 물통을 자주 비울 필요는 없다며 그도 에어컨을 틀고 나서 한 번도 물통을 안 비웠다고 말했죠. 빗물도 마찬가지로 증발시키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제 더 시원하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미스터 전은 선풍기를 가져와 머리를 에어컨 쪽으로 향하게 두더니 버튼을 누르고 틀었습니다. 그렇게 몇 분 정도 두니 신기하게도 방이 더 시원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는 선풍기는 전력 소모량이 적어 에어컨이랑 같이 써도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그냥 선풍기를 쓰지만 바람을 멀리 보내주는 서큘레이터도 효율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그 뒤 우리 마을은 미스터 전의 조언에 따라 이동식 에어컨을 주문시켰습니다. 그의 말대로 이동식 에어컨은 시간은 좀 걸렸지만 저 같은 생초짜도 설치할 수 있을 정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가 알려준 단점처럼 이동식 에어컨은 소리는 좀 났지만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어차피 이번 여름을 나기 위한 임시방편이고 나중에 에어컨 대란이 사그라들면 스탠드형으로 따로 구매할 생각이니까요. 한국 제품을 공동 구매하길 잘했다고 생각한 게 제 옆집에 사는 마티아스는 더 싼 이동식 에어컨이 있다는 다른 업자의 말에 혹해 중국에서 나온 이동식 에어컨을 샀는데 소음이 한국 것보다 훨씬 커 잠을 못 이룰 정도라더군요.
결국 마티아스는 소음을 참지 못하고 한국식 에어컨을 또 구매해야 했습니다. 미스터 전의 조언 때문에 우리 마을은 여름을 무사히 견뎌냈습니다. 매일 같이 열사병으로 실려갔던 사람들도 점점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되며 마을이 정상화되었습니다. 저희는 우리 마을을 구해준 미스터 전이 계속 머무르길 바랐지만 비자 때문에 돌아가야 한다며 내년 여름이나 가을쯤 보자고 말하더군요. 마을 사람들은 미스터 전에게 꼭 다시 돌아오라 신신당부하며 후하게 그를 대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천이십삼 년 또다시 여름이 왔는데요. 저희 마을은 작년보다 세계 각국에서 온 재택근무자들과 프리랜서들이 몇 배는 더 많아졌습니다. 저희가 기다리던 법안이 정식 통과되면서 이제 비유럽권 국가도 일정 수익만 충족시키면 일 년 동안 머무를 수 있는 디지털 노마드 비자가 생겼기 때문이죠. 한국에 돌아간 뒤 저와 계속 연락을 지속하던 미스터 전은 아마 칠월 말쯤 올리에떼로 돌아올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돌아올 때쯤이면 올리에떼는 분명 지금보다 더 더울 겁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무더위에도 작년과는 달리 두렵지 않습니다. 이전과 달리 집마다 에어컨이 있는 마을이니까요. 마을에 온 폭염이란 재앙을 현명하게 해결한 한국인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의 클립 뉴스는 재밌고 감동적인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든 제보 부탁드립니다.